사람들은 말한다. 그래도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지. 버릴 때도 다 사정이 있었을 거야. 웃기지 마. 사정, 이유? 그 모든 말은 버려진 아이한테는 아무 의미 없어. 그날의 기억은 지금도 생생하다. 내가 여섯 살이던 어느 여름날, 엄마는 손을 잡고 나를 데리고 나섰다. 장난감이라도 사주려나 기대하며 따라갔던 그 길. 한참을 걷더니 낯선 회색 건물 앞에 섰다. 잠깐만 기다려. 금방 올게. 엄마는 그렇게 말하고 내 손을 놓고 돌아서서 건물 안으로 사라졌다. 그리고 다시는 나오지 않았다. 해가 지고 바람이 불고 가로등이 하나둘 켜지고 나는 그대로 그 자리에서 앉아 있었다. 행여 엄마가 나를 다시 데리러 올까봐. 어릴 적에 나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 고민하고 혼자 벌을 받듯 입을 꾹 다물고 있었다. 밤이 되자 낯선 어른들이 와서 나를 데려갔다. 그게 고아원이었다. 나는 그곳에서 이름 대신 사십육 번 아이로 불리며 컸다. 그 후로 삼십오 년 나는 어른이 되었고 누구보다 차갑고 냉정한 인간이 되었다. 사랑, 믿음, 가족, 그런 말은 내 사전엔 없다. 모든 게 가짜였고 나는 살아남기 위해 감정 없는 인간이 되는 법을 배웠다. 결혼도 하지 않았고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는다. 이름 하나 남기고 사라진 여자의 그림자가 내 인생에 여전히 어둡게 드리우고 있었으니까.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야근을 마치고 지하철을 기다리던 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. 혹시 윤은비님 맞으세요? 서원병원 응급실입니다. 환자분의 보호자 번호로 등록되어 있어서요. 처음엔 장난 전화인 줄 알았다. 보호자? 내가? 설마, 설마 그 여잔가? 반신반의하며 병원에 도착했다. 긴 흰 벽과 인공 조명 아래 그 여자가 누워 있었다. 엄마, 그 여자는 그토록 보고 싶지 않았던, 그토록 원망했던 얼굴을 하고 있었다. 눈은 감겨 있었고 코에는 호흡기가 끼워져 있었다. 몸은 말라붙었고 피부는 창백했다. 간호사가 내게 조심스럽게 다가왔다. 환자분, 치매 말기입니다. 최근 몇 년간 연락이 닿는 가족이 없었는데 의식이 있었을 때 본인이 이 번호를 남기셨어요. 웃음이 나왔다. 내 번호 누군가 고아원에 찾아와 전화번호를 물었다더니 나를 버린 여자가 내 번호를 남겼다고? 그 순간 너무 얄미웠다. 왜 이제 와서? 왜 지금 이 타이밍에? 왜 삼십오 년이나 지나서 이제야 날 찾는 건데? 그날 밤 간호사가 작은 봉투를 건넸다. 며칠 전까지도 이걸 꼭 딸에게 전해달라고 하셨어요. 직접 전하지 못하면 꼭.
당신 손에 봉투, 흰색 편지지. 그리고 그 위에 삐뚤빼뚤한 글씨. 은비야. 세 글자, 이름 석자. 나는 손끝이 떨리는 걸 느꼈다. 은비라는 이름, 내가 세상에서 가장 지우고 싶었던 이름인데 그 사람이 아직도 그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다. 편지를 펼쳐보려다 멈췄다. 읽고 싶지 않았다. 아니, 무서웠다. 무너질까봐. 지금껏 버텨온 내 인생이 그 한 장의 종이 때문에 무너질까봐. 하지만 동시에 나는 너무나도 궁금했다. 그날, 그 여름날, 나를 버리고 떠난 엄마의 진짜 이유가 정말 무엇이었을까? 밤이 깊었다. 병실 안은 조용했고 모니터에서 똑똑 규칙적인 신호음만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. 나는 창밖을 바라보다 다시 손에 들린 봉투로 시선을 옮겼다. 은비야. 그 이름이 그렇게 낯설게 느껴질 줄 몰랐다. 수십 년간 스스로에게서 지워버린 이름. 하지만 그 세 글자만으로 내 심장은 요동쳤다. 나는 마침내 편지를 펼쳤다. 은비야, 내 딸, 내 사랑. 이걸 내가 읽고 있을 땐 나는 아마 말도 못하고 너를 알아보지도 못하는 모양이지. 그럴 줄 알고 이 편지를 쓴다. 네게 해줄 말이 너무 많아. 하지만 그 어떤 말보다 먼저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구나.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. 지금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? 나는 속으로 중얼거리며도 다음 문장을 멈출 수 없었다. 그날 너를 고아원 앞에 두고 돌아섰을 때 내 심장은 너와 함께 거기 남아 있었다. 은비야, 엄마는 사실 그날 너를 팔려는 사람이 있었단다. 내 아버지, 아니, 내 아버지라 부르기도 싫은 그 사람은 내게 협박을 했어. 너를 돈 받고 넘기라고. 갓 태어난 내 동생까지도. 순간 나는 숨이 막혔다. 동생, 그래서 나는 도망쳤어. 그 사람 몰래 너를 데리고 나와 고아원 앞에 데려갔단다. 내가 그곳에 있으면 적어도 안전할 것 같아서. 그리고 나는 그날 내 동생과 함께 멀리 도망쳤단다. 내 시야가 흐려졌다. 편지를 잡은 손이 떨렸고 심장이 점점 더 빠르게 뛰었다. 은비야, 엄마가 내 곁을 떠난 건 내가 싫어서가 아니라 널 지키기 위해서였단다. 편지는 계속되었다. 그 후로 그녀는 이름을 바꾸고 신분을 숨긴 채 동생과 함께 도시 외곽의 허름한 단칸방에서 살았다고 했다. 일을 닥치는 대로 하며 겨우 먹고 살았고 병이 들어도 병원조차 갈 수 없었다.
가끔 몰래 너를 보러 갔단다. 학교 앞에서, 운동회에서 몰래 멀리서 너를 지켜봤어. 하지만 내 곁에 다가갈 수는 없었지. 그저 네가 웃는 모습만으로도 나는 다시 살 수 있었단다. 나는 더 이상 읽을 수 없었다. 손에 쥔 편지를 꼭 쥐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다. 왜 이제야, 왜 이제야 이런 걸 알게 된 거야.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도 몰랐다. 얼마 후 병실 문이 살며시 열리고 간호사가 조심스레 들어왔다. 은비 씨, 환자분이 조금 전 잠깐 눈을 뜨셨어요. 짧은 순간이지만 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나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고개를 들었다. 정말 나를 알아봤어요? 간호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. 우리 은비 왔구나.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는 미소를 지으셨어요. 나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병상 옆으로 다가갔다. 엄마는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지만 그 얼굴에는 평온한 표정이 있었다. 엄마, 나는 작게 속삭였다. 엄마, 이제야 알았어. 왜 나를 버렸는지. 아니, 버린 게 아니라 지키기 위해 떠났다는 걸. 엄마는 대답하지 않았다. 하지만 나는 느낄 수 있었다. 내 목소리를, 내 눈물을 엄마는 어딘가에서 듣고 있다고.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엄마의 손을 잡고 잠이 들었다. 이렇게 따뜻하고 이렇게 작았던 손. 내가 여섯 살 때 단 한 번 놓쳤던 손을 이제야 다시 붙잡았다. 엄마의 손을 잡은 채 나는 병실 의자에 앉아 밤을 지새웠다. 그동안의 원망이, 미움이 눈물 속에서 천천히 녹아내렸다. 엄마, 나는 지금도 당신을 용서해야 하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속삭이듯 말했지만 그 말엔 내 전부가 담겨 있었다. 아침이 밝았다. 햇살이 커튼 사이로 들어오며 병실 공기를 따뜻하게 감쌌다. 그런데 이상했다. 엄마의 손끝이 너무나도 차가웠다. 어머님? 나는 간호사를 불렀다. 간호사가 급히 들어왔고 몇 명의 의료진이 뒤따라왔다. 모니터는 이미 평평한 선을 그으며 멈춰 있었다. 엄마는 그 순간 마치 미소 지은 얼굴로 세상을 떠났다. 이럴 줄 알았으면 조금만 더 빨리 왔을걸? 나는 병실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다. 내가 그토록 원망했던 사람은 결국 내 곁을 다시 찾아왔고 나는 그걸 너무 늦게 받아들였다. 며칠 후 장례식 조촐했다. 사람도 거의 없었다. 엄마는 삶의 대부분을 숨으며 살아왔고 끝내 그렇게 세상을 떠났다. 나는 유골함을 품에 안고 한적한 납골당 한 칸에 엄마의 이름을 새겼다. 그 이름 앞에서 나는 오래도록 서 있었다. 엄마, 이제 정말 고마워요. 그리고 미안해요. 모든 일이 끝난 후 나는 병원에서 받은 소지품을 정리하다가 한 봉투를 더 발견했다. 은비야. 그리고 너희 둘 모두에게. 둘. 나는 순간 숨이 멎었다. 봉투 안에는 또 다른 편지 한 통과 한 장의 사진이 들어 있었다. 사진 속에는 엄마가 젊었을 때의 모습, 그리고 나와 꼭 닮은 한 여자아이. 내 나이 또래로 보이는 그 아이는 검은 눈동자를 가진 채 엄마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다. 뒷면에 적혀있는 글자. 수연이 스물여섯 번째 생일날 우리 은비는 잘 지내고 있을까? 수연. 그게 내 동생의 이름이었다. 나는 즉시 사진과 편지를 들고 엄마가 살았던 주소지로 향했다. 지방의 작은 동네, 오래된 주택가. 그곳엔 누군가 여전히 살고 있었다. 수연 씨, 계세요? 잠시 후 문이 열렸고 나보다 약간 어린 여자가 문틈 사이로 고개를 내밀었다. 우리는 서로를 마주보았다. 이상했다. 낯선데 익숙했다. 그 순간 그녀의 눈이 커졌고 입술이 떨렸다. 혹시 은비 언니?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. 서로의 눈동자 속에서 우리는 수십 년을 거슬러 올라갔다. 엄마가 항상 말했어요. 언니가 세상 어딘가에 있다고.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따뜻하고 자기를 꼭 안아줄 언니가 있다고. 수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. 나도 눈물을 흘렸다. 우리는 이렇게 다시 만났다. 그날 저녁 수연의 방에는 엄마가 남긴 또 다른 상자가 있었다. 엄마는 매년 두 딸에게 편지를 써두었고 언젠가 둘이 만날 날을 위해 상자를 남겨뒀던 것이다. 그 상자 안엔 어릴 적 내 사진, 수연이 그린 그림, 엄마의 뜯긴 손톱이 묻은 작업장 일기, 그리고 마지막 편지. 은비야, 수연아, 너희 둘은 서로 꼭 만나야 해. 언니는 동생을, 동생은 언니를 세상 끝날 때까지 잊지 말고 사랑해야 해. 그날 밤 우리는 마주 앉아 엄마의 편지를 나눠 읽으며 서로의 이름을 반복해서 불렀다. 수연, 내 동생. 그 이름이 입에 익숙해질수록 나는 점점 다시 살아가는 기분이었다. 그리고 지금 나는 매년 이맘때가 되면 엄마의 묘소 앞에 꽃을 놓고 이야기를 들려준다. 엄마, 수연이랑 나 잘 지내고 있어요. 가끔 다투기도 해요. 근데 엄마, 이젠 더 이상 외롭지 않아요.